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이십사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삼십팔 쪽에 있는 잠언 이십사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것도 지혜로운 자들의 말씀이라. 재판에 낯을 보아주는 것이 옳지 못하니라. 악인에게 네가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요 국민에게 미움을 받으려니와 오직 그를 견책하는 자는 기쁨을 얻을 것이요 또 좋은 복을 받으리라. 적당한 말로 대답함은 입맞춤과 같으니라. 네 일을 밖에서 다스리며 너를 위하여 밭에서 준비하고 그 후에 네 집을 세울지니라. 너는 까닭 없이 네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며 네 입술로 속이지 말지니라. 너는 그가 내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즉 가시덤불이 그 전부에 퍼졌으며 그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고 돌담이 무너져 있기로 내가 보고 생각이 깊었고 내가 보고 훈계를 받았노라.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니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아멘. 토요일 새벽에 잠언의 말씀으로 하루의 삶을 열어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 여호와 하나님의 지혜의 은총이 가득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는 이 혈연이나 지연이나 인맥 같은 것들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회사에서 사람을 채용을 할 때도 채용 기준에 따라 올바르게 선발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안면이 있다고 뽑아주거나 내가 잘 아는 사람이 부탁했다는 이유로 뽑아주려고 하는 그런 경우가 있더라는 것이죠. 그런데 잠언은 그러한 행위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하고 가증한 것이며 여호와 하나님의 권한을 침범하는 행위다. 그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십삼 절에도 보시면 재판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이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것도 지혜로운 자들의 말씀이라. 재판에 낯을 보아주는 것이 옳지 못하니라. 아멘. 재판은 보통 상호간에 자기가 옳다, 자기가 옳다 그러면서 서로 주장을 하는 경우가 많죠. 이러한 상황에서 재판장은 기본적으로 중립을 지켜야만 합니다. 내가 아는 사람이라고 그래서 그 사람의 의견이 무조건 옳다고 그렇게 편을 들어주면 안 됩니다.
만약에 재판관이 서로 옳음을 주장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단지 내가 안면이 있다, 내가 아는 사람이다 라는 이유로 그 사람 쪽으로 판결이 기울어진다면 과연 그 재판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런 식으로 판결이 뒤바뀌어지게 되면 억울하게 죄를 뒤집어 쓰는 그런 일이 반드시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잠언은 그런 자들에게 이러한 저주가 미칠 거다라고 경고하는데 우리 본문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악인에게 내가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요 국민에게 미움을 받으려니와 오직 그를 견책하는 자는 기쁨을 얻을 것이요 또 좋은 복을 받으리라. 아멘. 어제도 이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가 있었지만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재판관이라고 하는 직업이 얼마나 중요한 직업이고 또 힘든 직업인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된 이유는 뭐 그렇죠. 내가 알고 있는 사람이라고 그래서, 내가 또 안면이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해서 봐주는 것이 아니고 잘못한 걸 잘못했다고 그렇게 견책하고 판결하는 것이 당연한 일이기도 하지만 정말 어려운 일이기도 합니다. 게다가 내가 판결하는 사람이 우리나라 최고 통수권자인 대통령인데 친분이 있고 안면이 있다면 슬쩍 봐주고 싶은 유혹이 왜 없겠습니까? 그럼에도 재판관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재판관이 악인을 향해서 옳다고 편들어주는 것은 국민의 마음을 오염시키는 행동이요, 명백하게 잘못된 행동입니다. 그래서 어제도 판결문을 쭉 들으면서 얼마나 고심을 많이 했는가. 국민들이 이 판결문을 듣고 이해할 수 있도록, 아, 충분히 이래서 잘못된 것이고 이래서 이런 판결을 내릴 수밖에 없구나 라고 하는 것을 충분히 국민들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그렇게 판결문을 작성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시간을 고심해서 노력을 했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재판관은 악을 보면 악하다, 그렇게 분명하게 지적을 해줘야만 합니다. 그래야 사회를 구성하는 모든 사람들이 이 재판관의 올바른 판결을 통해서 바른 교훈을 얻을 수 있고 바른 행동을 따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 대한민국은 탄핵 인용을 마쳤기 때문에 육십 일 이내에 이 나라의 국정을 이끌어갈 새로운 리더를 선출해야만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리더가 제대로 세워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특히 이 땅의 교회들은 이제 마음을 모아서 함께 기도해야만 합니다.
이 땅에 올바른 리더가 잘 세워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되기를 위해서 마음을 모아 함께 기도하는 그러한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재판관에게만 정직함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사실 나라 안의 모든 국민들에게 이 정직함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본문 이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 적당한 말로 대답함은 입맞춤과 같으니라 그랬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정직하게 말하기보다는 그냥 적당한 말로 꾸며서 말하고 싶은 유혹을 받을 때가 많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꾸며서 말하다 보면 말이 보태진다는 것이죠. 말이 보태지고 결국에 가서는 거짓말을 하게 되기가 참 쉽습니다. 사실 나에게 유익한 참된 친구는 내 기분을 맞춰주려고 적당한 말로 대답하며 꾸며대는 친구가 아닙니다. 물론 우리는 바르고 정직한 말보다는 나를 위로해주고 내 기분을 맞춰주는 마치 달콤한 입맞춤과 같은 그런 말을 듣고 싶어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우리를 살리는 말은 그러한 달콤한 입맞춤과 같은 그런 말이 아닙니다. 물론 때로는 우리에게 위로도 필요하고 격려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지금 뻔히 죽을 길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괜찮아, 잘 될 거야, 괜찮아 이렇게 말을 한다면 그런 친구는 절대로 좋은 친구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때로 목자이신 우리 주님께서는 막대기와 지팡이를 가지고 우리를 해치려는 맹수를 치셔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기도 하시지만 길에서 벗어난 양을 톡톡톡톡 치기도 하고 때로는 목을 걸어서 당기기도 하시면서 올바른 길로 돌이키시려고 그 막대기와 지팡이를 우리에게 사용하실 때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물론 주님께서 바른 말씀으로 우리를 치시면 내 기분은 좀 나쁠 수도 있습니다. 말씀이 나를 찌르기 때문에. 그래도 여러분, 주님의 말씀이 나를 때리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도 그것은 나를 정말 사랑하셔서 그러실 때가 있다 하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살리시는 말씀은 결코 적당한 말이 아닙니다. 때로는 위로가 되지 않고 때로는 내 마음을 때리는 그런 말씀일 때가 있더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바로 그 말씀이 나를 회복시키시고 나를 살리신다 하는 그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그 말씀 안에 거하심으로 날마다 생명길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성실과 부지런함입니다.
본문 삼십 절 이하의 말씀 보시면 잠언의 기자는 게으른 자의 밭을 관찰하고 나서 한 가지 결론을 도출해내고 있는데 그 결론이 무엇입니까? 좀 더 편하자는 게으름이 결국 그 밭을 황폐하게 만들어버린다는 결론입니다. 우리 본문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 말씀인데 삼십삼 절, 삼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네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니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아멘. 이 본문에서 지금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이런 표현은 무슨 의미가 담겨 있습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내가 좀 더 편해지고 싶다 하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표현입니다. 요즘 사람들 중에는 성실하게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려고 하기보다는 영끌이라는 그런 표현이 있는데 영혼까지 끌어모은다 막 그런 표현인데 빚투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빚을 져서라도 하루아침에 투기를 해서라도 부자가 되고 싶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다고 합니다. 요즘 학생들 중에서도요, 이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도박에 빠진 바람에 아주 그 인생이 황폐해져서 자꾸 부모님한테 용돈 달라고 그렇게 쫄라서 뭔 그렇게 학교에서 책을 많이 사냐, 나중에 알고 봤더니 이 스마트폰 그 중독, 도박 중독에 빠져가지고 그렇게 허덕이는 아이들이 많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처럼 이 편해지고 싶다는 생각, 뭔가 좀 쉽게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싶다는 그런 태도는 결코 이것은 우리의 마음을 강건하게 만드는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의 마음을 황폐해 버리게 만드는 그런 일이더라는 것이죠. 삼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른다. 이 표현처럼 이 편해지고 싶다는 태도가 결국 우리의 마음을 점점 더 황폐해지게 만들 때가 많더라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물론 세상적으로 볼 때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세상적으로 볼 때도 부지런한 사람이 세상에서 출세하고 돈을 잘 벌고 성공할 확률이 훨씬 더 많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부지런하게 성실하게 힘써야 할 것은 세상의 성공이 아닙니다. 세상의 성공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우리의 목표가 있더라는 것이죠. 우리의 부지런함과 성실함이 우리의 창조주이시며 구원자이신 우리 하나님께로 향하여지기를 소망합니다. 사실 세상의 성공을 지향하다 보면요, 오히려 그 과정을 통해서 얻는 것보다 잃는 것이 훨씬 더 많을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부지런함과 성실함의 목적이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높이는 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우리를 형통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앞서 살펴본 정직과 또 뒤에 살펴본 부지런함과 성실함으로 우리의 마음을 잘 가꾸시고 그 마음에 우리 하나님이 가득가득 채워지심으로 말미암아 참된 복이 가득한 이 건강한 마음, 강건한 마음으로 그렇게 가꾸어지시기를, 성숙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잠언의 말씀을 통해서 무엇이 참된 복인가 하는 것을 깨닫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매사에 모든 일에 정직할 수 있게 해주셔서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저희들이 이 정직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달게 받음으로 저희들의 영혼이 더욱더 강건해질 수 있도록 저희들의 영혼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저희들의 마음속에서는 자꾸만 편해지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있지만 그러한 게으름이 저희들의 마음을 오히려 황폐하게 만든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게 해주시고 오직 주님을 향하는 데 부지런하게 하심으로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 주옵소서. 저희들의 마음이 강건하게 자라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어제 열한 시 이십이 분에 대통령 탄핵 심판이 인용되었습니다. 이제는 이 나라를 이끌어갈 지도자를 다시 세워야 하는 그런 상황이오니 국민의 마음을 하나로 통합하며 나라를 바르고 참되게 이끌어갈 지도자가 세워질 수 있도록 주께서 친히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기뻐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토요일이오니 오늘 하루가 주일을 거룩하게 구별할 수 있는 그런 마음, 준비하는 마음이 될 수 있게 해주시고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그러한 심령마다 함께 모여 예배드릴 때 주께서 예비하신 은총이 부어지는 그런 축복의 시간이 되게 하시고, 또한 저희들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주님의 그 길이 우리의 목표가 될 수 있는 저희들의 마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저희들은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간절한 마음의 소원을 두고 주님 십자가 앞에 엎드려 기도합니다. 하늘의 문이 열리고 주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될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에게 사랑의 음성을 들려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몸과 마음이 연약한 성도들에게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친히 주께서 음성을 들려주시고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 주사 날마다 날마다 강건해질 수 있도록 회복시켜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각자 기도하시겠습니다.